종아리 피로 뿌리치는 필수템 종아리 마사지기로 완벽한 휴식 시간 확보. 무선의 자유로움과 온열로 풀어주는 종아리 힐링. OYEAH 종아리 마사지기 K 칠공오를 소개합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어다니며 쌓인 피로를 어디서든 간편하게 해소할 수 있죠. 이 제품은 온열 기능과 입체 마사지를 통해 진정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무선이라는 점과 부드러운 착용감을 특히 선호하며 운동 후 지친 다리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온열 기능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OYEAH K 칠공오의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무선의 자유로 손쉬운 힐링을 경험해보세요. 종아리 피로가 쌓일 때 복잡한 기기 조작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챔핏 종아리 마사지기 무선 온열 다리 안마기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이라서 이동성과 편의성이 뛰어나며 배터리 잔량과 상태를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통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특별히 임산부나 종아리가 붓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공기압과 온열 기능이 결합되어 깊고 강력한 마사지를 제공하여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챔핏과 함께 편안한 다리를 경험하세요. 무선으로 편리하게 종아리를 힐링하고 피로를 덜어보세요. 다양한 다리 사이즈 때문에 불편을 겪으셨나요? 이제 미룸 슬림케어 무선 종아리 마사지기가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지퍼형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다리 사이즈에 맞춰주고 무선 사용으로 더욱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기압 마사지와 온열 기능이 결합되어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 촉진을 손쉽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종아리 붓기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이동 중에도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발저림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미룸 슬림케어로 일상의 피로를 해소해보세요. 직접 경험해보실 시간입니다.